아, 명조 루파 업데이트 왔구만. 올게 왔어. 이번에 루파를 완전 체험에서 배제시켰더라고. 원래 후반부 캐릭터 체험을 되게 많이 시켜주는데 명조가 이번에는 메인 스토리에서도 루파를 못쓰게 해가지고 많이 참았다. <laughs> 아무튼 육육 막내딸 무조건 뽑아야지. 모델링이 진짜 일러스트랑 상상 이상으로 너무 잘 나와가지고 반드시 뽑아야 돼. 난 지금 장부가 다 있기 때문에 삼육육팍 돌릴 생각에 벌써 가슴이 웅장해지거든요. 자, 일단 체험해봅시다. 너무 궁금했어. 루파 또 <laughs> 존나 기네? 뭘까? 아, 아무튼 존나 이쁘다. slender가 아니었어. 존나 완전 빼빼 마른 캐릭터인 줄 알았는데 엄청난 글래머였음. 꼬리가 진짜 존나 탐난다. 와, 꼬리 한, 꼬리 한 번만 제발. 이 모션 되게 인기 많더라. 이거는 루파 오리지널 모션이지. 와, 씨. 아, 아, 이다. 야, 약간 십일 호네. 야, 완전 베라야. <laughs> 오, 야, 막, 막 스택 쌓으니까 막 불탄다, 막. 불타니까 막, 막, 막 불타. 우와. 우와. 개멋있어. 가자. 우와, 얘도 필살기 쓰는 동안 외형 바뀌네. 와, 삼두견 씨발 졸라 멋있다. 미쳤다, 불타는 거. 와, 늑대 표시 뭐야, 위에? 아, 꼬리 존나 탐스럽다. 와, 씨. 큐티. 오! <laughs> 야, 얘 특수 큐티기 있어. 어, 이런 거 있는지 몰랐네? 어, 뭐 공방에서 보여줬어야 알지. 아, 반드시 뽑아야지, 막내딸. 일단 무기 진짜 명조 거의 탑급으로 제일 멋있어. 소울류 무기랑 느낌이 비슷해서 그런가 진짜 성능도 개사기야. 공증 십이 퍼센트에 공해피 이십사 퍼센트, 파티 전체 육십육 피해 보너스. 이러면 브렌트랑 결국 장리도 또 떡상이거든. 상시대검 끼기에는 너무 아쉬운, 아쉽다. 아, 이 시간이 또 왔다, 가챠. 씨발, 어제도 했는데 씨, 돌아버리겠네. 없어. 카르티시아 뽑고 안 해가지고 아예. 아, 나 어제 진짜 하루 종일 기운이 없었어. 루파 진짜 너만큼은 날 배신하면 안 돼. 나 이제 그만 배신당하고 싶어 진짜. 솔로님 제발요. 저 좀 구조해주세요 제발. 뚜의 연쇄를 끊을 때가 됐다. 가야지. 반드시 가야지. 루파 반드시 가야지. 와! 씨발 잠깐만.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 반천이야. 너 오, 오바까지 와 지금 반천이야 너. 너 확정 아니야 지금. 아, 너무 오랜만에 비틱 해가지고 루파 미쳐. 와, 씨발. 와주는 거야? 한 번에 와주는 거야? 루파 네가 날 구해주는 거야? 루파 제발, 루파 제발, 루파 제발. 아! 씨발. 어, 씨발. 아, 씨발. 어, 고마워. 어, 루파 너무 고마워, 씨. 어, 너무 고마워서 눈물 날 것 같아, 진짜. 여태 당한 빅돌 당한 게 갑자기 막 뇌에 스치는데, 아, 어, 평균에게 제대로 했다, 씨. 장리와 함께 섭종까지 쓰는 캐릭터. 와, 진짜 역대급 평균액이다, 씨. 와, 진짜 너무 고통받았는데 이번에 제대로 구원받는다. 와, 아, 우리 루파 진짜.
너무 최고다. 씨야. 자, 무기는 가져가. 아, 이게 기다렸던 캐릭터를 이렇게 잘 뽑히니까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아. 와, 아, 루파 고마워. 진짜. 아, 너무 고마워. 진짜. 상아야, 고생했다. 어, 아, 루파야. 아, 나, 너, 나 진짜 너무 힘들었거든, 최근에. 아, 무기 진짜 개멋있다, 그 와중에. 맞나요, 이거? 우와, 뭐야, 이거. <laughs> 카멜리아야? <laughs> 어휴, 내 막내딸. 어, 사랑스러워, 씨.
チャンスを見逃してたことに気づいてさ。
아, 기가 귀엽다. <laughs> 긴장 너무 해가지고 기운 다 빠졌어, 씨. 아까 나왔을 때 진짜 눈물이 진짜 핑 돌았다니까. 이제부터 내 주력 파티는 용용팟이다. <laughs> 원래부터 용용팟이긴 했지만 더더욱 더 용용팟이 돼버렸다. 와, 씨. 꽝. 삼십만, 씨. 우와. 아니, 딜도 잘 나와. 와, 이거 산화로 절대 못 비빔. 아, 내가 진짜 장산부를 진짜 몇 버전을 써왔는데 루파 조싸기야. <laughs> 그리고 루파가 딜도 생각보다 나와. 아니, 구엠 삼십만 꽝 진짜 뭐냐, 씨. 와, 존나 세네. 그냥 미친 캐릭터다. 와, 이제 진짜 섭정까지 쓰겠다, 용용 이거.